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이제 처갓집 가는 날인데 저희 집에는 아주 이렇게 비싼 옷걸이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짜잔 <laughs> 더니 인테게식 바빠. 이게 그 <laughs> 집에서 타는 실내 사이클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은 바깥에서 자주 달리기를 하다 보니까 집에서... 잘안 타고 있어서 주로 이렇게 달리기 할때 입는 옷들을 걸어놓는 옷걸이로 쓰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오늘 처갓집에 가져가려고 해요 제가 잘안 쓰다 보니까 장모님이 실내에서 좀 이걸 가지고 운동도 좀 하실 수 있게 이거를 오늘 장모님께 나눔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도착해서 더 많은 이야기 담아보도록 할게요 더니야 출발! 출발. <laughs> 아니, 출발은 빼놓지 않고. 하는군요 헤헤헤 <laughs> uh. 장인어른 밖에 나와 계시헤 던이야, <laughs> <laughs> <더니야>, 할아버지 어헤지지헤헤고고헤헤헤헤헤 헤헤헤헤헤헤. 헤헤 여러분. 열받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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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아 어, 이거, 대체 그래서 이게 여기 집 앞에 저희 그, 조그만 밭인데 장인어른이 쓰시려고 옛날 화장실을 이 밭에다가, 그러니까 일하다가 쓰셔야 되니까. 우와. 이야. 아 저길 또 이용하시는구나. 할머니한테 가자. 잼네 뭐르지잘 있었어? 아야야야야 이 친구들. 뭐르지아 잼네. 오이거잘 있었어? 재밌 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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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미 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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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미 재미! 재미! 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뭐힌다거뭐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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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 뭐야? 이거 이이

Látod? egyre jobb. Jó, Látod? Oh. Látod? Közelebb tudok állni hozzá. Lehet állítani itt, a, hogy mennyire legyen nehéz, vagy könnyű tekerni. Make it easy. Uh -huh. Uh -huh. Ez a egy, most kettesen van. 이게 도이 시간하고 뭐 달린 거리하고 칼로리하고 계산되는 그런 것들이 고 다행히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 손잡이에 심박수 재주는 것도 있어 가지고. 아 미에노뉴 요, 나죠요. 나죠. 피 Most érzed, hogy nehezebb Aha. Most nehezebb, ugye? Nehezebb. Ez a hármas. Nyolc fokozat. Aha, ez, ez elég egyelőre, ebben a gyakorlásban. Igen. Ja. Ó, oh, ez nagyon jó. Oh. Oh. Nagyon. Igen? Azt látom, tudom, mikor teszem, de a <laughs> Fogom. Jó lesz? Jó. Tudsz rajta kicsit gyakorolni? Tudok. Nagyon jó. Oh. Használd egészséggel, anyu. Köszönöm szépen. Oh. 어, 그래서 원래 이런 스타일의 자전거를 사고 싶으셨다고 하세요. 이걸 이제 앞으로 많은 운동을 하시겠다고 하셨고, 아, 오늘 장모님이 요리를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번 영상에도 저희가 오븐 요리를 먹었는데, 많은 분들이 장모님 요리하시는 게 궁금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특별히 우리 코너 속의 코너로 장모님의 장모 장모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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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모님이 어떤 요리를 하시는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미 미퓨저 뭐 올돌라슈 미 퓨저 올돌라슈 우리 돼지의 갈비쪽을 이용해서 오븐 요리를 하신다고 해요. 올돌라슈 크럼플푀젤레 아 리리 아텔레 저자 처음에 미엘 지르 아 지르 샬테시 아, 여기 이제 그 돼지기름이죠. 우리 라드라고 하는 돼지기름을 먼저 오븐에 넣을 팬에다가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신선한 우리 갈비를 여기에다가 올려주십니다. 저도 처음 보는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십니다, 소금. 마요네즈 아마요네즈이 넣지 않나요? 응 정말 아많음 응, 이 왔어요 할머니가 덩이 주려고 맛있는 거 해주시는데 돈을 아, 주려고 맛아는거 네. 주시는데 이건 보아 보리 후추를 또 뿌려주셨고요 Uh -huh, 잘 버무려 줍니다. 하지마. Uh -huh. uh, 양파를 좀 잘라서 넣어주십니다. 도마를 잘안 쓰시네요. 아하, <laughs> 폭하지마. Uh -huh. uh -huh. 마늘도 저렇게 그지먹하게편 썰어서 넣어주시고요. 다시 잘 섞일 수 있게 자리 배치를 해 주시고. 마키나육 메 포하르 비 아하, 포하르 비 물을 한컵 정도 넣어 주시고 이제 오, 그다음에 바로 이제 마르 베게 연유 이거. 오! 벌써 이게 요리가 다된 거예요. 이야. 요하 메디컬 피즈. 이이1 0분 아하. 하니 포콘. 하0 0 0도로 200도로 한 30분 먼저 돌리고 더 필요하면 10분 정도 더 돌리신다고 하고 감자는 저 같이 넣을 줄 알았는데 따로 삶아서 되게 약간 소스처럼 하신다고 하세요. 시다 uh -huh. 이렇게 200도로 30분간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음식 준비되는 동안 우리 멍멍이들 간식 좀 줄게요. 제가 항상 간식 주고 있었는데 영상을 안 찍었더니 많은 분들이 간식 잘 챙겨주는지 궁금해하셔가지고 항상 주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간식 주러 가시죠. 나가자, 얼치 얘들아. 어 기다렸구나. 잼네, 모르지. 잼네, 모르지. 금방이네. 아하, 이제 감자 만드시는 거 보여주신다고. 그래서 보니까 물하고 월계수잎 넣고 감자를 좀 끓이셨네요. 아하, 조금 물, 조금 하고 무서 아, 이거 밀가루. 아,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섞어서 좀 걸쭉하게 만드시는가 보구나. 그리고 이제 헝가리 사워크림 어 토니야 깜짝이야 토니야 왜? 맹냥 아 바깥으로 기다려 기다려 이거 할머니 하시는 거 보고 바로 같이 나가자 그래서 지금 여기 밀가루랑 물이랑 사워크림을 넣고 좀 섞으신 다음에 여기 넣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감자를 으깨주네요 먼저 어. 감자를 어느정도 으깨주신 뒤에 네. 오~~ 저렇게 음좀 걸쭉해지겠네 민자 y I'm s o 이게 곧 완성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요리를 하셨구나. 항상 먹어만 봤지 만드는 방법을 본 적은 저도 처음이라 신기하네. <laughs> 릴리가 도착했습니다. 잼네가또 마중을 나가고. 이야. 이야, 릴리다. <laughs> 릴리 왔어. 릴리, 왔대 도니야? 어리야리 릴리! 릴리! 야리야리야리야리자리자리 릴리! 릴리! 릴 고개를 돌리냐? <웃음> 야, <웃음> 야, 전이야. 뽀빠라 그랬더니 고개를 돌려. 너 그거 어디서 배웠어? <laughs> 어이야. 어이. 이거 아까 비노. 아. 어, 그러니까 장모님이 만드신 감자 이렇게 스프처럼 아, 되네. 음. 그리고 우리 요리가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5분 정도 남았네요. 와 맛있겠다. 다봉. 민방. 너전요. 레아아 그래서 날이 너무 좋아서 지금 잠깐 아 이제 오토바이. 타로 <laughs> <다로 웃음> 약간 나왔고요 저는 가서 장모님 요리 마무리 하시는 걸좀 봐야 될것 같아요 자 가자 잘 갔다 와 오르시 빠빠 우와 이야. 셰프. 시 요일라 타즈. 이오브간 많이 맛있었음. 우프. 이격 오. 와. 이트바게 맛있는 맛이네요. 와. 이렇게 갈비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요? 네. 피노. 그 아니요, 제쉬어지 네. 예. 삭삭아츠. 삭삭. 네. 고야이 삭아. 츠라도 아하. 그럼 오늘 또 장모님의 요리 비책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그럼 이제 아이들을 잠깐 놓는 곳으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렉시오수민나러요 <목소리> 오케이 헝가리도 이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한 17도, 18도까지 기온이 올라왔고요 그쯤 있으면 여기도 꽃이 피겠죠 아~~ 시야스토! 부렁부렁부렁! 바라바라바라밤! 음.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오토바이 서킷은 사실 묘지입니다. <laughs> 이 마을 중심에 있는 공동묘지. 여기 차가 안 다니니까 이렇게 애들하고 같이 오토바이 타러 이쪽으로 자주 와요. 김도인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할까요? 자. 아 박빙입니다. 도리. <laughs> 예! 만세! <laughs> 아 마지막 바퀴가 아니었나 봐요. 한 바퀴를 더 돌러갑니다. 자 누가 먼저 모습을 보일지 아! 더니 선수! 더니 선수가 먼저 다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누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할 것인지 오 네! 릴리 선수가 마지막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laughs> 예! Yeah! <laughs> 야, 마지막 바퀴는 릴리가 또 역전을 했습니다. <laughs> 야, 진짜 극적인 연출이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또 어, 식사 한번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야! 모르지! <웃음> 괜찮아? 릴리 빠지! 짠! 더니도 빠지! 짠! 진짜 처갓집 마당이 아, 아름다운 놀이터가 됐습니다 <laughs> 저, 그래서, 장인 장 정인 장모님이미식사이하 식사를 하셨만아셨던 그 감자하고 갈비하고 는이 친구는 이친하고이 식사 잠이해사잠요 해볼게요 이 친구는 이친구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이 t 구이친이 친구는 이친이 친구는 이친구이이

근데 좀제기준엔좀짠네요그래서맛 <laughs> 있습니다. <laughs> 응? 스프와 수의 중간. <laughs> 응. 월계수 잎 향이 많이 나는 감자 스프 같습니다. 어, 맛있어요. 부드럽고. 이건 안 짜네. 음. 응? 뭐야알데아프 크리스탈 파 아. 양배추? 글쎄요. 음. 우리 천안댁 아버지가 만든 양배추 샐러드. 음. 음. 사과 비노. 음. 사과요. 근데 이건 하? 앗, 이게 래밥키 멋 이건 백김치 같아요. 아, 기우 샐러드. 음. 요 먹다보니까 네, 고기가 네, 전부 다 짠건 아니고 그러니까 소금뿌릴 때 소금이 좀 많이 들어간 부위가 좀 짠거고 어, 그렇지 않은 부분은 또 담백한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손으로 들어서 좀 그런데 같이 한입 하시죠 이렇게 조금 짜요. 다 그런데 이, 거랑 같이 먹 k 아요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게 조금 간이 세게돼 있던 거구나. 그래서 아, 이이안짜 짜니까 기먹으으서서자랑 어, 같이 먹으면 딱 간이 된다. n i Henda. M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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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고 y m 고 y May. 안녕하세요 미친아, 미샤. 아, 낭. 아, 예. 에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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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이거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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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내 해줄. 내 해줄. 나이 맥주 안. 오, 오대신 봐요. 아이다. 진짜 맥가이 뭐 맥가이. 자, <laughs> 이제 할아버지, 릴리, <리리>, <objetivo> 할머니 다 이제 빠빠이 <들어서> <ras> yes, 해주자. <laughs> 그러면 오늘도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조만간 그 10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민댕기 <laughs> 대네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어, 릴리도 넴넴 알았어. 빠빠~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